안녕하세요. 이태원클라쓰 3화 및 4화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마무리를 못한 관계로 급하게 나머지 부분을 만들었네요. 자, 그럼 마지막 부분에서 박새로이와 조이서의 철철 넘쳐 흐르는 매력을 가슴으로 느껴보시죠. 박새로이의 가게가 영업정지 당하게 된 것이 오수아 때문임이 밝혀졌을 때 오수아가 박새로이에게 고발자가 나인 걸 알고도 내가 좋냐고 묻자 새로이가 말하길 어떤 이유가 있었겠지. 난 내가 말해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. 그냥 좀 섭섭할 뿐이야. 정말 멋진 남자죠. 그리고 나서 김다미와 박새로이의 둘만의 술자리가 이어지게 되는데 이서가 새로이에게 질문하죠. 왜 가게 이름이 단밤이냐고. 외롭고 그리운 내 삶이 달달해졌음 하는 바람에서 단밤이라고 지었다는 새로이의 답변이 돌아옵니다. 새로이는 술에 취해 술집에서 쓰러지게 되고 새로이의 삶을 달달하게 만들어 주고 싶어진 이서의 키스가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조이서의 박새로이에 대한 네 번째 감정인 애틋함이 생겨나게 되지요. 다음날 이서는 엄마에게 한 남자에게로 향할 것을 미리 암시한 후 새로이에게 가는 길 단밤 가게로 발길을 옮깁니다. 가게 입구에서 마주친 박새로이의 얼굴만 봤을 뿐인데 조이서는 다음과 같은 다섯 번째 감정을 깨닫게 됩니다. 이 남자를 그저 그런 남자가 아닌 대단한 남자로 반드시 만들고 말겠다고.